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일 지방선거가 30여일 남짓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예비 후보자들은 지역발전 정책들을 잇따라 발표하고 유권자들을 만나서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KCN 금강방송은 지방선거 특별기획으로 대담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조배숙 국민의힘 도지사 예비 후보를 만나서 비전과 정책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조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그 익산과 군산 시민들 그리고 도민들에게 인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배숙입니다. 그동안 저는 전라북도 도민 그리고 또 익산 시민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았고 그리고 그 조배숙 정치에 그 성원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 사랑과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서 또 전북 발전을 위해서 이번에 그 전북 도지사로서 출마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2001년도에 정치를 시작하면서 부족하긴 했지만 그래도 부끄러움 없는 정치를 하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전라북도 도민 모두의 성공을 위해서 전북 도민 성공시대를 열기 위해서 제 경험과 그리고 경륜을 역할을 아주 쏟아붓고 싶습니다. 좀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조배숙 의원님 하게 되면 뭐 우리 이 도내에서는 이제 사선 의원으로서 어떤 민주당 정서를 같이 한 정치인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이제 국민의힘으로 바꿔서 이제 출마를 하게 되는데요. 그 배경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뜻밖이라면서 굉장히 놀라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 엄청난 비난도 있었고요. 배신자라는 그런 험한 말도 좀 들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그 실정, 무능, 그리고 또 내로남불로 공정과 상식이 파괴됐고, 그래서 또 부동산 정책이나 이런 부분에서 너무 잘못했기 때문에 이 아파트값 가격이 폭등하고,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정권이 교체돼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또 윤석열 당선자는 이제 국민 통합이 중요한 국정 의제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당선자가 또 당선이 되었길래 저는 전북에 이 좋은 전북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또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잘 아시겠지만 여기 전북은 일당 독점 아닙니까? 시장 군수는 물론이고 도의원, 시의원, 군의원 한 명도 없습니다. 236대 빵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독점 구조를 우리가 바꿔나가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은 발전이 없다. 이런 생각에서 제가 그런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 문재인 정부의 어떤 실정에 대한 반작용으로 이제 국민의힘으로 출마했다 이렇게 배경을 밝히셨는데, 그러면은 이 성화진 현 도지사의 도정은 어떻게 평가를 하시겠습니까?
이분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열심히 하셨어요. 참 열심히 하셨고 또 이제 행정가시잖아요. 행정가로서는 잘 하셨지만 이 정치인 입장에서 볼 때는 좀 그게 한계가 좀 아니었나 하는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 이제 컷오프 되셨잖아요.
네.
그것이 바로 민주당 자체 내 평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가장 근본적인 것은 일당 독점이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네. 도내에서도 이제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도 좀 경쟁 어떤 구도가 되는 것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이군요.
예, 그래야 견제와 균형이 이루어지거든요.
네.
그래야 서로 조심하게 되고 노력하게 되는데 그냥 일당 독점이니까 <laughs> 이런 부분에 좀 도민들이 피해를 보는 것 같아요.
네. 예, 앞으로 이제 4년 동안 이제 도지사에 당선이 되신다고 하면 4년 동안 이제 여러 가지 닥쳐 해내야 될 당면한 문제들이 있을 겁니다. 좀 시급한 해결해야 되는 시급한 과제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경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전라북도 1인당 소득이나 각종 의미 있는 경제 지표에서 18개 그 광역자치단체에서 하위에 머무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자리를 만들고 그리고 또 청년들에게 미래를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 유치를 해야 되겠고, 전통적으로 우리가 이제 농생명 산업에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것과 또 관광산업을 기반으로 해서 또 저는 장기적으로 지금 보면은 산업화 문제에 있어서 저희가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인데 좀 우리가 첨단 산업에 대해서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제 이것을 위해서 좀 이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좀 장기적인 안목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네. 지금 뭐 장기적인 안목으로 이제 나름대로 해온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전라북도정이 하고 있는 거 뭐 탄소 산업이다, 뭐 신재생 에너지 산업이다, 뭐 이런 수소 산업이랄지 이런 그 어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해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이런 산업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또 수소 산업, 예, 네, 네. 근데 이제 그것도 좋은데요. 지금 전주가 금융 중심 도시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저는 이 금융 중심 도시이기 때문에 이제 스타트업 기업들이 활동하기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산업 구조가 어제의 신기술이 오늘의 휴지 조각이 될 게 굉장히 그 기술 변화 속도가 빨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IT 쪽이랄까, 그다음에 지금은 메타버스랄지 뭐 이런 그 엄청난 속도로 엄청난 방향으로 지금 변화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대비하는 역량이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지금 뭐 지방은 인구 감소가 아주 큰 어떤 위기에 닥쳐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 소멸이라고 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전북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국적으로 다 이 지방은 마찬가지 형편인데 이 인구 감소 대책이 어느 때보다도 좀 절실한 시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 조 후보께서는 이 인구 감소 대책 어떤 점에 중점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이제 우리 당면 과제가 시급한 게 경제라고 했잖아요. 인구 유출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은이들이 미래가 없기 때문에 미래가 있는 곳으로 떠나죠. 그래서 저는 우리 젊은이들이 미래를 바라보고 아, 여기 있으면 희망이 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최첨단 산업을 위한 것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뭐 출산율도 저하돼서 어떤 이제 그런 그 출산과 육아에 대한 복지 문제, 그리고 또 뭐 주택 문제나 이런 것도 좀 저기 도에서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지난번에 윤석열 당선자가 광주에 가가지고 대형 쇼핑몰 얘기를 해서 상당히 그 젊은 층들의 호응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떤 우리 삶에 있어서 그 젊은이들이 그 누리고 싶어하는 그런 환경을 또 조성해 주는 것도 굉장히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지방 소멸 문제는 우리 전라북도만의 문제가 아니죠. 다른 그 지역, 지방 도시도 똑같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들이 국가 전체적인 아젠다로 좀 종합적으로 좀 봐야 될 그런 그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전라북도는 이제 이 새만금이 아주 숙원 사업이고 앞으로도 이제 쭉 어떤 그 발전 방향을 모색해야 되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새만금 행정구역이 세 개 시군으로 나눠져 있어서 어떤 효율적인 대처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그런 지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선 새만금의 행정구역 통합이랄지, 혹자에 따라서는 새만금 메가시티다, 이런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 이 행정통합과 관련된 문제, 조 후보께서는 어떤 견해를 갖고 있습니까?
행정통합에 관한 문제는 이제 통합만 되면은 어떤 그 역량을 통합할 수 있고 교섭력도 강화되고 또 예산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이 통합을 할 때 항상 문제가 뭐냐면 그 통합되는 당사자인 그 자치단체들이 이게 합의가 이루어지기가 굉장히 <laughs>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통합이 되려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군산, 김제, 부안 세 행정 그 자치단체들이 또 주민들이 합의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분위기를 조성하는 그런 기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이 메가시티 통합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좀 그런 그 밑에 어떤 분위기를 만드는 그런 것이 처음 이제 시작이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이제 분위기는 물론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나 이제 다른 지역과 어떤 경쟁하는 비교가 되는 그런 상황에서 속도가 너무 늦어지면 또 뒤처지는 어떤 그런 문제점도 생기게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난번에 전주 완주 통합에서도 봤듯이 이게 굉장히 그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래도 조금은 시간을 좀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시간을 갖고서 어떤 그런 불협화음이 없게 조금 연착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좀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또 이 새만금과 또 금강에 있어서 최근에 또 이슈로 등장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마 다음 그 자치 도정의 중요한 어떤 이슈로 등장할 것이라고 보는데 해결을 좀 봐야 되는 그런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제 새만금과 금강의 해수유통 문제인데요. 이 새만금 해수유통 그리고 금강의 해수유통 문제를 어떤 방향으로 해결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새만금 해수 유통의 경우에는 지금 원래 이제 농경지로 우리가 예정을 해서 이제 담수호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 해수 유통을 막아야 된다는 그런 입장이 있고, 또 한쪽에서는 수질 개선이나 이것을 위해서 유통을 해야 된다는 그런 입장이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현재는 하루에 두 번씩 관문에서 밀물 썰물 때 두 번씩 유통이 됩니다. 현재는 지금 유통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제 그 부분이 3단계로 이 수질 개선 대책 이걸 시행 중인데, 우선 단기적으로 23년까지 이걸 시행을 해보고 그때 종합적으로 결론을 내보자 그런 입장이에요. 그래서 23년도에 이제 이 중간 그 단기적인 그런 그 시점에서 이제 시행을 해보고 그 시점에서 그때 보고 그 검토를 하자는 그런 이제 의견인데, 저도 그때까지 가서 보고 결론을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이제 내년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결과 나오는 걸 보고 이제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금강 해수 유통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강에 있는 물을 지금 2억 8천만 톤인가요? 그게 농업 용수로 쓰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것을 유통을 하게 되면은 이제 바닷물이 들어오니까 염해 피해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전라북도 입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난색을 표하고 있고, 이제 이 도계를 저쪽으로는 충청도에서는 유통을 해야 된다, 이제 수질 개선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당장 그렇게 될 경우 우리 전라북도에서는 그 농업 경작하는 분들한테 피해가 오니까 이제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좀 어렵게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는 이제 수질 개선 얘기를 하는데, 그 오염원이 사실은 그 금강의 그쪽에 있는 상류 중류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 좀 수질 개선이나 그런 노력이 그쪽이 먼저 좀 전제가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그 해수 유통의 경우에는 당장 전라북도 입장에서 보면 염해 피해 때문에 그 경작의 피해가 있어서 좀 그거는 좀 어렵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예, 그러면은 이제 군산과 익산에 대한 뭐 주요 공약들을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군산의 주요 공약 있으시면 소개를 해 주십시오.
군산은 이제 원래 그 대우 자동차가 있었고 현대중공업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두 군데가 빠져나가면서 그 빈 공간에 그 미래형 친환경 자동차, 상업용 자동차 벨트를 저희가 추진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지금 MS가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그 현대 그 조선산업과 관련 경우에는 지금 이제 조선산업의 생태계가 좀 조성되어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이제 특수 목적선 선진화 단지를 만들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지금 그 하이퍼 튜브라는 게 있어요.
네.
이게 시속 1800km로 그 이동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그 지하에 이제 무슨 이렇게 통로를 만들어 가지고 진공으로 해서 그냥 막 빠르게 움직이는 그 테스트 베드 사업이 있어요.
네.
국토부에서 5천억 그 사업인데 그거를 전북, 그다음에 또 경남 뭐 이렇게 신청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북도 관심을 가져 있는데 군산이 특히 이제 새만금이 그게 적지거든요.
네.
그래서 군산에는 그거를 유치하는 그 공약을 저희가 그 준비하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하이퍼튜브 사업을 한번 유치를 해보겠다 말씀입니다.
네.
익산은 뭐 많이 잘 아시니까 아하, 익산의 공약도 좀 말씀해 주십시오.
익산은 뭐, 예. 익산은 이제 국가식품 클러스터는 이제 제가 2008년도에 유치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아쉽게도 1단계 72만 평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2단계로 확장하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이번에 2단계로 그 확장하는 것을 저희가 이제 강력하게 추진을 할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것뿐만 아니라 그 푸드테크 R&D 그 허브를 만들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산학연 합동해서 이제 기술도 개발하고 이제 그런 푸드밸리를 모델로 하는, 푸드밸리에서 이제 그 와게닝엔이라는 대학교가 있어서 그 기술을 뒷받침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 그다음에 국제 농식품 비즈니스 센터를 유치를 하고요. 이제 그다음에 그 제가 또 그 심혈을 기울였던 것이 이제 보성마을, 예, 보성마을과 그리고 또 그 만경강 그쪽에 국가정원 사업이 있습니다.
네.
네, 그것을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네. 만경강의 국가정원 사업도 추진해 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뭐 선거운동을 하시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그동안에 민주당 뭐 그 민생당 의원으로서 활동할 때하고 좀 상당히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지역 정서를 극복을 해야 될 텐데요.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 뭐 방안은 있겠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지방자치의원이 한 명도 없어요.
네.
그거는 새도 날 때 양 날개로 날잖아요. 한쪽 날개로만 날으면 추락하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균형을 잡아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고, 그다음에 옆에 그 충청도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충청권은 결코 한 당에 올인하지 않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충청 지역 이익을 위해서 선택하니까 그 정치권에서 굉장히 그 공을 들입니다. 근데 이제 호남은, 전북은 그냥 일당만 바라보니까 그 선택이 안 된 당은 그냥 이제 무관심해지는 거죠. 그리고 뭐 얘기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저는 우리가 좀 충청도처럼 좀 전략적인 판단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유권자들한테는 그런 전략적인 그런 선택을 해주셔서 부탁의 말씀을 드렸고, 반면에 또 국민의힘 쪽에서도 좀 유권자들한테 좀 구애를 좀 더 절실하게 좀 해야 될 필요도 좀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요. 저희들도 절실하게 합니다. <laughs> 그런데 대부분 이제 그래도 지금 조금 나아졌는데 옛날에는 들으려고 하시지도 않았다고 그래요.
네.
<laughs> 지금은 그래도 좀 마음을 여신 분도 있고, 또 저한테 와서 그냥 꼭 손잡아 주시면서 나도 지지하고 있다, 열심히 해보시라, 이렇게 또 격려하시는 분도 있어서 참 그때는 힘이 납니다. 그리고 또 좀 긍정적인 변화가 2030 청년들이 국민의힘에 입당을 많이 했어요. 온라인 당원으로 거의 그러니까 작년부터 한 1,400여 명 그렇게 청년 당원들이 입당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전북도당에서도 깜짝 놀랐답니다. 입당해달라고 부탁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민주당에 대한 실망이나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청년들이 마음을 열기 시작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조 후보께서 도지사에 당선이 되신다고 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새만금 사업을 본 궤도에 올려놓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대통령이 이제 노태우 대통령 때부터 해서 대통령이 이제 6번 바뀌었는데요.
한 50% 정도밖에 완성이 안 됐어요. 너무나 장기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지지부진하달까? 그래서 저는 이것을 좀 궤도에 올려놓고 속도감을 내서 아, 새만금이 뭔가 되는구나. 좀 그런 거를 좀 피부로 와닿게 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제 기반은 되어 있어요. 새만금위원회가 지금 국무총리 산하인데 대통령 직속으로 지금 옮겨갑니다.
네.
그다음에 새만금 회계가 특별회계로 따로 정해집니다. 그러면 이게 사실 예산 지원이 문제인데 다른 것하고 함께 이제 패키지로 가게 되면은 좀 여러 가지 복잡한 게 있는데 그냥 새만금만 따로 떼어서 새만금 특별회계를 만듭니다. 그리고 또 지난번에 대통령 당선자께서 새만금을 와서 보시고 이 새만금에 사람들이 좀 바글바글하게 하겠다. 그리고 누구든지 국내 기업이든 외국 기업이든 와서 좀 돈을 벌어가게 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좀 과감한 인센티브를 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강력하게 건의를 하고 그래서 새만금에 뭔가 좀 변화를 좀 느낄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새만금 문제에 좀 적극적으로 해결을 하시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러 가지 지금 뭐 현안 문제 그리고 정책에 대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들에게 그리고 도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마무리 말씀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족한 저를 한결같이 성원해 주신 전북 도민 여러분, 군산 시민 여러분, 익산 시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정권 교체가 되었고 바야흐로 전라북도에 저는 새로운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당선자께서 이 국민 통합이 정말 중요한 국정 의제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도지사가 된다고 하면은 정말 이 중앙정부와 가교 역할을 해서 이 소외되고 어려운 전북 지역에 그 예산 폭탄을 쏟아 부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라북도 도민 전체가 성공하는 전북 도민 성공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또 많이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의힘 조배숙 도지사 예비후보의 비전과 정책들을 들어봤습니다.
이런 정책들이 얼마나 현실적이고 타당한지, 또 예산에 뒷받침은 받을 수 있는 것인지 이 선거 기간 동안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KCN 금강방송이 마련한 특별기획 저 출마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배숙 국민의힘 도지사 예비 후보였습니다. 조 후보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